안녕하세요. 여로보암이 악한 종교 정책을 시행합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12장 21절에서 33절입니다. 21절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유다의 온 집안과 베냐민 지파를 소집했는데 용사를 뽑아보니 18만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지방과 전쟁을 일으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위해 나라를 되찾을 생각이었습니다. 르호보암은 세겜에서 급히 도망치는 큰 수치를 당한 후 이에 크게 분노하여 예루살렘에 돌아오자마자 즉시 군사를 소집하여 자신이 북부지파에게서 당한 모욕을 물리적 방법으로 보복하고자 했습니다. 모집한 병사가 18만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다윗의 인구조사에 나타난 유다의 병사수 50만보다 훨씬 적은 수입니다. 르호보암이 급하게 모았기 때문이거나 실질적으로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정예병으로만 군사를 모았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유다는 온 집안이라고 한 것과 달리 베냐민 지파라고만 한 것은 베냐민 지파의 많은 사람들이 르호보암의 통치에서 이탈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사실 베냐민 지파의 영토였던 베델과 길갈, 여리고 등은 지리적으로 북이스라엘에 속했던 바 이곳에 살던 이들은 여로보암을 추종했을 것이므로 베냐민 지파의 행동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은 당연합니다. 과거 다윗 시대에는 선왕 사울왕이 속하였던 베냐민 지파와 다윗 지파 사이에 깊은 감정의 골이 있었으나 솔로몬 통치 이후 양자의 관계가 급속히 개선되었고 남북 왕조가 분리되는 이 시점에서 유다 지파와 더불어 세금 감면과 부역의 제외 등 많은 특혜를 입었던 베냐민 지파의 일부가 남왕국 유다를 지지하고 르호보암의 손을 들어줬을 것입니다. 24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는 올라가지도 말고 내 형제 이스라엘 자손들과 싸우지도 말라. 너희는 각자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은 내게서 나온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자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 그 말씀에 따라 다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 말라는 명령은 미완료형으로 영원한 금지를 나타내는 부정어와 함께 이번에 한해서만 올라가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히 북이스라엘 지파의 경내를 침범하여 전쟁을 수행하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형제라 부르시며 이스라엘 왕국을 둘로 나누게 하셨으나 두 왕국이 서로 공존하면서 평화롭게 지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25절. 그 후 여로보암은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세우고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그는 또 그곳에서 나와 브누엘을 건축했습니다. 도시 세겜은 엄격히 말하면 므낫세 지파에게 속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에브라임 산지에 있다고 하는 것은 솔로몬의 행정구역 편제를 그대로 수용했기 때문입니다. 수도인 세겜을 에브라임과 관련하여 기록한 것은 북이스라엘 초대 왕인 여로보암이 속한 에브라임 지파의 강성함을 드러내주는 것이며 여로보암의 통치에 에브라임 지파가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했음을 보여줍니다. 세겜을 세웠다는 표현은 세겜을 왕국의 수도로 정하고 자신이 거주할 궁전을 짓고 요새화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여로보암의 재임 시기 정도의 성곽 엄폐 시설이 보수된 것이 고고학적 발굴로 입증되었습니다. 체제 정비와 국정 운영을 위해서는 행정 수도가 필수적이었으므로 건축 공사는 즉각 시행되었을 것입니다. 중한 부역과 세금으로부터의 탈출을 부르짖으며 다윗 왕조를 버리고 하나님의 성전과 언약까지도 버렸던 북이스라엘에게 혁명 성공으로 돌아온 것은 다시금 새로운 왕으로 인해 계속되는 무거운 건축 사업과 세금이었습니다. 브누엘은 창세기에 나오는 브니엘입니다. 이곳은 세겜에서 동으로 약 40km 떨어진 요단 동편에 위치했으며 얍복강을 끼고 있는 군사적 요충지였습니다. 따라서 여로보암은 동쪽에서부터 수도 세겜에 이르는 침입자들의 통로를 봉쇄하기 위한 방어선을 구축하기 위해 브누엘을 더욱 튼튼한 성읍으로 개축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수도를 세우고 성읍을 개축하는 등의 건축 공사로 인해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고통을 겪으면서 막대한 세금과 부역을 감당해야 했음이 틀림없습니다. 26절. 여로보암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갈 것 같다. 이런 여로보암의 생각은 자신이 왕이 된 모든 과정을 철저히 인간적 관점에서만 이해한 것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지 않는 그의 불신앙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이 당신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그에게도 다윗과 같이 견고한 집을 세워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약속을 소홀히 여기고 인간적 방법을 동원하여 북이스라엘을 다스림으로써 결국 하나님의 섭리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27절 이 백성들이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러 올라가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그들의 주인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나를 죽이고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 돌아갈 게 분명하다. 이러한 여로보암의 판단은 인간적인 생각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로서 그 약속을 신뢰함으로 마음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야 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의 예배는 그의 생각과 같이 백성들의 마음을 다윗의 집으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왕조의 견고함을 보장하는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유다왕 르호보암을 두 번 반복하는 것은 여로보암이 유다왕 르호보암을 매우 위협적인 존재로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르호보암을 그들의 주인이라 표현한 것은 아직도 북이스라엘의 통치자가 르호보암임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28절 그리하여 여로보암 왕은 조언을 구한 뒤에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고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이 너희에게 큰 일이다. 이스라엘아, 여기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 신들이 있다. 사실 예루살렘은 북이스라엘로부터 매우 멀었고 높은 산악지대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율법에 정한 바 1년에 세 차례씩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것은 매우 고되고 힘겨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여로보암의 제의는 예루살렘과 멀리 떨어진 곳에 거주하는 북부지파 사람들에게 충분한 공감을 얻을 만한 매력적인 제안이었습니다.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너희 신들이 있다는 말은 출애굽 당시 아론이 백성들의 요구대로 금송아지를 만든 후 했던 말과 동일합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황소와 암소의 형상을 신으로 섬겼습니다. 송아지 형상을 보고 하나님이라 말한 것은 이교도와 같이 송아지를 예배의 대상으로 삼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송아지로 형상화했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여호와 종교가 아닌 이방 종교와 혼합된 우상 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29절 그러고는 금송아지 하나는 베델에 두고 다른 하나는 단에 두었습니다. 베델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19km 떨어진 성읍으로 북이스라엘의 최남단, 즉 남유다와의 경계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단은 이스라엘의 최북단에 있던 성읍입니다. 베델과 단을 북이스라엘의 예배 중심지로 택한 이유는 이곳이 종교적으로 유서가 깊은 성읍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두 곳을 예배의 장소로 지정하여 백성들이 편리한 대로 선택하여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했습니다.
여로보암은 예배의 본질보다 예배의 효율성과 편리성을 극대화시킨 것입니다. 이러한 자신의 행동이 지혜로운 것이며 자신의 왕조와 북이스라엘 왕국을 견고히 하는 것이라 믿었을 것입니다. 31절 여로보암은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사람들을 제사장들로 세웠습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중앙성소의 원칙을 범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제사장 제도까지 짓밟았습니다. 보통에 해당하는 단어는 끝, 극단이라는 뜻입니다. 최하층민을 포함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계층 어느 누구나 원하는 사람이면 모두 다 제사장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그 1차적인 이유는 기존 제사장들이 여로보암의 종교정책에 반대하여 대거 유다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남아있는 제사장들을 등용하면 그들을 통해 여로보암의 잘못된 종교정책이 백성들에게 더욱 널리 알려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즉 백성을 율법으로 가르치는 업무도 수행했던 제사장이 이 일을 지속적으로 수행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가르치게 될 경우 여로보암이 세운 종교정책이 백성들 모두에게 잘못된 것으로 드러날 것은 뻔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정통성을 지니는 레위 지파 출신의 제사장들을 모두 그 직분에서 해임하고 하나님의 율법에 무지하고 자기의 종교정책에 동조하는 자들로 그 자리를 채웠던 것입니다. 이러한 여로보암의 종교정책에 따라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종교적으로 더욱 우민화되어 계속하여 잘못된 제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32절 그는 유다의 명절처럼 여덟째 달 15일을 명절로 정하고 제단에서 제물을 바쳤습니다. 이렇게 그는 베델에서 자기가 만든 금송아지들에게 희생제물을 바쳤습니다. 또한 베델에서 자기가 만든 산당에 제사장들을 두었습니다. 여기서 명절은 초막절을 가리키는데 율법에 의하면 초막절은 7월 15일에 지켜야 했습니다. 여로보암은 이를 무시하고 그로부터 한 달 후인 8월 15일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연기한 이유는 종교적인 제의는 모방하면서 백성들의 현실적 편의를 도모하기 위한 것입니다. 7월 15일부터 시작되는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 추수기가 거의 끝나갈 무렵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분주한 추수기가 끝나갈 무렵에 초막절이 시작됨으로 인해 백성들은 이 절기에 대해 적잖은 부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로보암은 남유다의 종교제도에 비해 부족할 것이 없고 백성들의 시각에는 더 나아 보일 만한 나름대로의 완벽한 종교체제를 갖추려 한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자신이 주도적으로 변형된 절기를 지켜 자신의 종교 정책을 북이스라엘에 정착시키기 위해 전심전력했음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비록 왕이라 할지라도 제사장 이외에는 직접 제사를 올리는 행위를 금하고 있습니다. 이는 왕이 직접 제사를 집행했던 이집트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으로 추측합니다. 바로는 신의 아들로 추앙받았고 최고 제사장의 자격으로 제사를 집전했습니다. 이집트에서 한동안 생활했던 여로보암은 이러한 이집트의 제도를 모방하여 왕은 정치와 종교 모든 분야에서 최고라는 사실을 백성들에게 주지시키고자 했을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아직도 자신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하나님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은 왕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왕이 된 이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고 북이스라엘 지파들이 본래 자신들의 주인이었던 르호보암에 대하여 반감을 가져 생겨난 결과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여건과 상황을 오로지 인간적 측면에서만 이해했기 때문에 자신이 왕권을 유지하는 것과 관련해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인간적인 생각은 종교적 재앙을 초래했습니다. 계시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과 정치적인 이해관계를 앞세웠을 때 예배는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도구로 전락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왜곡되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상황만을 바라볼 경우 불안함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굳게 붙잡는 자는 흔들리는 불안한 현실 앞에서도 변함없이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습니다. 잠 못 이루게 하는 불안함과 두려움이 있습니까? 밤에 내 생각을 발전시켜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인본주의적 생각이기 쉽습니다. 그 결과는 내 삶의 우상을 끌어들이는 일인 것입니다. 진리가 아닌 내 생각을 발전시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기억하는 것이 평안을 찾는 길입니다.